오늘은 불갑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불갑사에 도착해서 연실봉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불갑사에서 불갑산 정상 연실봉까지는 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불갑산은 상사화, 저 꽃무릇이 엄청 유명한가 봅니다. 올라가는 진입로에 상사화 군락지가 있습니다. 불갑산 진입로에는 커다란 저수지가 있습니다. 이 주위가 전부 다 참식나무로 우거져 있습니다. 계곡을 따라 난 돌길 숲길입니다. 여기가 호랑이 폭포입니다. 영광 불갑산 한국 호랑이 폭포입니다. 남한 지역 한국 호랑이 가운데 유일하게 실체가 남아있는 호랑이는 이곳 불갑산에서 포획되었다. 천구백팔 년도 이월에 농부에 잡힌 불갑산 호랑이는 암컷으로 몸통 길이 백육십 센티미터에 몸무게 약 백팔십 킬로그램였다. 여기서 잡혔답니다. 산마루에 올라왔는데 왼쪽으로 가면은 연실봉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용천사 사찰로 갑니다. 산마루에서 연실봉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정상 가는 길이 너무 좋아요. 아주 가볍게 걸을 수 있는 그런 등산 코스입니다. 아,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은 위험한 길이고 왼쪽으로 가면은 안전한 길입니다. 이른 아침 산행 안전한 길로 가서 빨리 하산을 해야 됩니다. 안전한 길로 오니까 데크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데크 계단을 올라오니까 커다란 암벽이 나타났습니다. 정상인 연실봉이 가까워 갑니다. 또 하나의 데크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요 데크 계단을 올라가면은 불갑산 정상입니다. 정상인 연실봉에 올라왔습니다. 정상에는 불갑산 등산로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연실봉에서 본 주변 지역을 조망하겠습니다. 맨 왼쪽에는 모악산 있고 권주산, 구수산, 어, 여기에 영광읍이 있습니다. 여기는 영광들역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산을 하겠습니다. 하산을 합니다. 올라올 때는 구수재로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는 노루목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서 장군봉으로도 갈 수 있고 해불암으로도 갈 수 있는데 저는 해불암으로 내려갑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또, 또 다른 산을 타야 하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야 합니다. 여기가 노루목에서 바로 해불암으로 내려갑니다. 해불암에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대웅전이고 아주 조그만 암자입니다. 이쪽으로 하산을 합니다. 구수봉 올라가는 길과 합류를 했습니다. 여기서 산책로를 따라 가지고 불갑사까지 내려가면 됩니다.